본격적으로 이제 1번 팩 뜯어보도록 하시죠. 자, 아트나이프로 쪼로르르르, 네, 이렇게 뜯어주시면 또 무수한 브릭들이 쏟아져 나오죠. 아, 좋습니다. 이 레고에서 바스락 바스락 거리는 소리를 되게 좋아하는 이 레고 브릭 소리 성애자도 꽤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하하하, 아하하하, 좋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여느 트럭과 마찬가지로 또 차체 프레임부터 진행하도록 하죠. 차체 프레임부터. 간단하죠? 자, 1번. 1번은 조립도 없어. 그냥 브릭이야. 1번 끝났어요, 여러분. 이봐. 1번은 조립도 없어. 그냥 딱 가고 끝나요, 이거 봐. 딱 가고 끝나. 그지? 그 다음에 계속 가도록 하시죠. 그 다음에 꽂아주시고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계속 가셔서 그릴 정리를 하도록 하셔야 되는데, 그릴은 또 이 안에 있네요. 이 녀석도 뜯어주도록 합시다. 그지? 1번이 브릭 하나로 끝났어. 네, 알겠습니다. 불더 우준이 또 공부하러 가시는데, 네, 공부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아까 조립한 거 어디 갔지? 내가 조립한 거 어디 갔어? 프레임이 어디 갔지? 뭐야, 내가 방금 조립한 프레임, 검정 프레임 어디 갔어? 어? 뭐지? 여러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공주까지 있던 거 어디 갔어? 진짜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아, 네. 조립한 걸 찾는 멍청한 방송입니다, 여러분. <laughs> 조립한 걸 못 찾아. 그지? 네, 여러분. 본격도 암 걸리는 방송 시작입니다. 아무튼 암 걸리는 방송 한 번 또 지나갔고요. 아무튼 이렇게 파랭이 2x6를 한 번 더 꽂아주시고, 뒤에다가 우리 친하게 6x6 꽂아주세요. 요런 느낌. 그렇죠? 그리고 이제 계속 가셔서 1번. 뭐야, 1번에서 방금 전에 그 4번 끝났는데 또 1번으로 가는 이상한 매뉴얼이네. 아무튼 이 녀석은 잠시 젖혀두도록 하시죠. 잠시 젖혀두시고 이제 다시 이 녀석부터 시작하시죠. 아, 이게 앞뒤 프레임이 되나봐. 한쪽은 앞이고 한쪽은 이제 뒤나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보지. 그지? 좋아. 좋아. 계속 가. 또 1번은 그냥 부품 찾는 걸로 끝. 참 간단한 제품이야. 참 간단한 제품.
이게 몇 피스인지도 안 적혀있네, 박스에. 박스에 보통 몇 피스라고 이렇게 적혀있는데 만 번대만 적혀있나 그게? 이거는 작아서 그런지 부품 몇 개 들어있는지도 안 적혀있네. 좀 체크를 해보고 싶었는데. 아무튼 자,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계속 가셔서 3번 3번 가도록 합시다. 바퀴 꽂아주시고요. 그리고 또 바퀴 꽂아주세요. 바퀴. 그 다음에 우리 2x2 꽂아주세요. 2x2 어디 갔지? 얘인가? 색깔 근데 매뉴얼 색깔이랑 좀 다른데? 그지? 제껴. 얘인거 같아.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야, 등잔 밑이 어둡다고? 뭔 소리야? 아, 또 호랑호랑님! 95번째 또 팬클럽 감사드리겠습니다. 쭈쭈쭈. 아무튼 가셔서 또 뒷바퀴, 이게 뒤쪽 오나 보네. 봐, 바퀴가 이렇게 4개가 오나봐 결국. 그지? 아무튼 가시고요. 난방비가 레고되는 방송. <laughs> 네, 저희 방송은 네, 난방비 이 매서운 추운. 지금 서울이 보니까 거의 뭐 낮에도 거의 아침인가 보니까 거의 영상 2도더라고. 그 정도로 추운데도 불구하고 네, 보일러를 켜지 않고 난방비 아껴서 레고 방송하는 엄청난 착실한 BJ, 네, 빌더스TV입니다. 그러니까 추천 한 방씩 부탁드리고요. 5번 넘어갈게요. 그렇게 하셔서 이제 연결해 주도록 합시다. 요렇게 꽂아주시면 되죠. 요런 느낌. 그죠? 아, 좋아요. 이게 배경지가 검정색이다 보니까 흰색이 완전 밝게 티나네. 그지, 여러분? 이야, 그지? 그래, 좋아. 언젠가 한번 먹방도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 먹방도 나름 재밌었는데. 근데 6번으로 가셔서 이제 녀석들을 쭈르륵 올려줍시다. 요렇게. 다양한 컨텐츠를 지양하죠. 지양하긴 하는데 최근에는 조립방송 많이 썼죠. 주말이나 이럴 때 한번 다시 좀 컨텐츠 좀 다양하게 한번 시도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좀 제가 좀 일이 좀 이것저것 있어가지고 나는 뭐 항상 일이 안 있은 적이 없지, 그치? 사실 말해보면은, 그치? 그렇긴 한데 아무튼 앞으로 좀 더 다양한 거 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막간을 이용한 짬을 내는 방송 뭐 그렇게 하는 거지. 아무튼 4x1 가시고요. 4x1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2x 몇이냐 이게? 2x 몇이지? 2x1부터 아무튼 X, 2xX, 2xN 꽂아주세요. 2xN.
그죠? 좋아. 좋아. 오, 깁니다. 길어. 대충 프레임을 좀 길이를 비교하자면 캠퍼밴보다 훨씬 길어. 캠퍼밴 한 1.3배에서 1.5배 정도 긴 것 같습니다. 대충 지난번에 우리 아주 옛날에 아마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희 옛날 방송 보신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 싶긴 하지만 어쨌든 벌목 트럭을 방송했던 적이 있었는데 벌목 트럭이랑 길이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무튼 가시면 되고 뒤쪽에 마무리 계속 하도록 합시다. 마무리. 뭐야 이거? 웬 시리가 이 시리가 내가 지금 자동으로 시리야 하고 부르면은 시리가 반응을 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 시리가 반응을 하네. 자, 뒤에 꽂아주시고요. 이제 실을 붙여주도록 합시다. 실. 실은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PN60056 이라고 돼 있는 우리 그 제품명과 같은 번호판이 붙은 경고 번호판이죠. 아무튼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지션을 잘 잡아주시고요. 아이고, 됐습니다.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Put your hands up! 예, 개소리고요. 하여튼 번호판이 붙었습니다. 요렇게, 요런 느낌. 좋아, 됐어. 섬세한 손놀림 잘 됐어. 그 다음에 계속 가셔서 양 사이드에 one by one 옆 사이드, 옆 코브릭을 또 정리를 해주셔야죠. 뭐야, 내가 put your hands up 개소리 했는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몇 명. 그지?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아, 그만해야겠다. 아무튼 좋아해 주시니까 좋긴 한데 좀 그래, 좀 민망하네. 그지? 남캠 랩 배틀 검평 빌더스 TV? 참 다양한 시도를 하는군요, 저희 빌더스 TV. 좋습니다. 좋아요. 내 말이 조금 약간 라인이 있어. 그래서 조금 그냥 일반 말도 약간 리듬 타는 것처럼 느껴질 수는 있어요. 예, 사람에 따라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휀더 가셔야죠. 휀더. 이게 약간 지금 캠 밝기가 조정이 조금 애매해서 이게 좀 흰색이 너무 좀 밝게 보이긴 한데 이걸 좀 조정하도록 하죠. 잠시 조정 좀 할게요. 예, 아무튼 이게 <laughs> 조금 밝기 값이 조금 문제가 있긴 한데 일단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능한 제가 흰색을 그늘을 만들어 드릴게요. 여보세요. 그늘을 만들면 여러분 잘 보입니다. 그늘을 만들면 잘 보여요. 예, 열악한 방송 빌더스 TV. 아무튼 가셔서 계속 계속 처리를 해주도록 합시다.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꽂아주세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14번 가셔서요. 6x1을 쭈르륵 올려주세요. 녀석들이죠? 녀석들로 올려주세요. 간단간단하게. 어이구 어이구, 붙어라 붙어라. 6x1 됐죠? 좋아. 아주 좋았어. 그 다음에 또 다른 휀더를 달아주세요. 휀더 휀더. 그리고 휀더 휀더. 그지? 됐지? 이거 봐. 뒷바퀴야 뒷바퀴. 좋아. 그 다음에 2x3. 응? 뭐지? 아, 이거 앞에 또 달아야 되는구나. 쏘리 쏘리. 홀. 그 다음에 가셔서요. 자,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16번 가세요. 16번 가셔서 2x3 가세요. 3x1 말고요. 2x3 가셔서 꽂아주시고요. 2x3 맞아 꽂아주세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가셔서요. 우리 3x5, 3x1, 3x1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3x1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1x1 가셔야 되는데 여기 있다. 1x1 가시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1x1 꽂아주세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18번 가셔서 원통 원통 브릭 꽂아주세요. 원통 원통 브릭, 원통 원통 브릭. 뭐지? 그림상으로는 색깔이 되게 밝은 요런 느낌 색깔인데 이 브릭 보니까 얘인 것 같은데, 그지? 이게 지금 스캔본이기 때문에 다소 색깔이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 색깔은 저 색깔은 같겠습니까? 뭐 어쨌든 저거밖에 없으니까 이거밖에 없어. 답은 이것뿐이야. 아, 훈이님 내가 좋아하는 레고시티다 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레고시티예요. 가끔씩 하는 레고시티죠. 레고시티는 해도 근데 경찰청 세트라든지 뭐 그런 다른 레고시티는 아무래도 못 사겠어. 왠지 걔네들은 조금 뭔가 사기는 조금 뭔가 딴 거 그 돈으로 차라리 딴 거 사겠다 이런 느낌이 워낙 강해서 이게 끌리지가 않아 딱히. 근데 얘들 트럭 시리즈는 꽤나 예쁜데 다른 레고 녀석들은, 시티 녀석들은 좀 그렇게 끌리지가 않아 이상하게. 그래서 안 사고 있어요. 아무튼 2x1 가셔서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2x1 꽂아주시고요. 요런 느낌 좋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 21번 가셔서요. 2x2 가시고요.
2x2 그리고 또 2x2까지. 그지? 좋아요. 네, 레고도 참 신기한 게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단 말이지요 라고 하시는데, 그 재미를 저희 방송을 한번 대신 계속 느껴보시고 어느 순간 이제 아 진짜 사야겠다라는 확신이 들 때가 있을 거야. 그때 사세요. 그때 사시면 돼요. 절대 후회는 안 하십니다. 레고가 얼마나 역사가 오래됐습니까? 그만큼 레고 덕후들이 많아왔단 증거죠. 그 다음에 계속 가셔서 양쪽 사이드에 6x1 꽂아주시고요. 자, 6x1. 그죠? 네, 저희 방송은 웬만하면 짝퉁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그죠? 하지만 예외는 있어요. 예외는 있어, 어디까지나. 완전 안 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완전 안 하는 거 아니야. 여지는 있어요. 여지는 있는데, 왜냐면, 저희 방송에서, 근데 그거는 짝퉁이라고 하기도 그런데, 그냥 중국제 제품이지, 그게 짝퉁은 아니잖아. 뺏긴 건 아니잖아. 그지? 저희 그, 뭐냐, RC에 나왔던 MG 그 제피, 뭐냐, 아우, 갑자기 이름, 가베라 테트라가, 그지? 짝퉁은 아니잖아. 사실 병격 라이센스 딴지 안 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짜바리는 아니니까, 그지? 그렇게 치면 우리 방송은 짝퉁을 하지 않습니다. RC는 정품입니다. 네, 정품. 저희는 짜바리 방송하지 않아요. 짜바리는 방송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가셔서 그 다음에 1번, 2번 갑시다. 뭐야, 베이스 끝인 것 같은데 이제 프레임 끝이야. 이거 봐. 한번 감상해 주시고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치? 괜찮아. 괜찮아요. 좋아요. 아, 라이센스 받아서 만든다고? 가베라 테트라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정정방송 가베라 테트라 같은 RC 녀석들도 라이센스를 받아서 합니다. 네. 까까마 시정님 초콜릿 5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가셔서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어느 부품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느 부품이지 이게? 일단 가도록 합시다. 또 1번은 역시나 또 그냥 부품 하나 넣고 끝이야. 이거 봐. 부품 하나가 그냥 끝이야. 부품 하나가 조립 없이 부품 하나 넣으면 조립 끝입니다. 여러분 1번 조립 끝. 그지? 후원할 때는 정품이지 확인하고 후원해야겠군요. 네. 가능하면 정품을 우리 사랑합시다. 그런 게 있어. 좀 이게 개소리처럼 들을 수도 있는데, 그림도 완전 똑같이 뺏겨놓은 거랑 진품이랑 완전 진짜 겉보기엔 똑같이 생겼어도 그 사람의 쏟았던 정성과 그런 것들이 깃들어 있어서 뭔가 이렇게 오라가 있다 해야 되나요? 약간 그런 기운이 있는 거죠. 그죠? 기운이 있고 복사본은 그런 게 없다고들 하죠. 그러니까 일종의 보면 이런 정식 라이센스 있냐 없냐도 약간 그런 의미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짝퉁보다는 정품 이용합시다.
물론 뭐 짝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으니까 뭐 그거 뭐라 할 수는 없긴 한데, 그래도 가능하다면 그렇게 해주도록 합시다. 게임도 스팀에나 정품 구매하시고요. 다운받기보다는. 그리고 계속 가셔서 핀을 꽂아주세요. 핀을 꽂아주세요. 그죠? 좋아. 이렇게 해서 또 베어링이 됐어. 그지? 베어링이 있어. 쭈루루루룩. 예, 됐죠? 아, 예. 우리 아주 귀엽게 움직이죠. 그리고 계속 가셔서 5번, 5번 정리해주세요. 5번, 5번. 아, 이거 그거네. 그 뭐냐. 견인 부분이야, 이거. 견인 부분. 딱 보니까 그 견인 크레인 부분이야, 이거. 이쪽도 꽂아주세요. 이런 느낌. 됐죠? 이런 느낌까지. 이게 의외로 좀 가격이 저렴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기둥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좀 느낌 있어. 무게감 있고 괜찮은 것 같아. 아, 네, 신한준이 네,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뒤쪽에다 꽂아주시는 거죠? 뭐야, 나 반대로 꽂았나, 이거? 이런 젠장, 여러분 반대로 꽂았어요. 예, 맞아. 야, 역시 우리 방송 아이덴티티 어디 가지 않는구나. 하하하하. 맞습니다. 반대로 꽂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반대로 꽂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봐. 내가 여러분에게 이 브릭 분해기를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브릭 분해기가 이게 사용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1번, 2번, 3번, 4번 있어. 그래서 그 중에 오늘 3번을 보여드릴까요? 3번. 3번이 어떻게 되냐면 핀을 이용해서 이렇게 끼인 거를 쭈르륵 하면 날아가셔요. 날아가시니까 이걸 딱 뽑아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되죠. 아, 이런 거 날려주지 않아요. 나중에 암을 볼 수 있다고. 또 저런 또 착하신 분이 있나. 어허, 또 저런 착하신 분이. 아, 또 암 걸리는 방송을 보기 위해서 기 모으듯이 꾹 충전하시는 모습. 네, 보기 좋습니다. 보기 좋아요. 아무튼 가셔서 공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25번 가셔서요. 25번 2x2번 올려주세요. 네, 저희 방송의 핵심 컨텐츠는 바로 암 걸리는 방송입니다. 자, 2x1 가시고요. 2x1, 그 다음에 3x1, 4x1까지 네, 가주세요. 야, 이게 레고를 하니까 이런 조립 드립을 칠 수가 있어요. 봐. 2x1까지 뭐 이런 말. 그지? 이건 건프를 하면은 잘 못하는 방송이야. 그지? 건프라는 방송할 때 멘트를 이렇게 그냥 뚜껑 덮어주시고요. 이러면서 뚜껑 덮어주시고요. 자, 맞춰주시고 핀을 꽂아주세요. 요렇게 하는데 레고는 이런 게 돼. 3x1. <laughs> 예, 그죠? 이렇게 할 수가 있어.
그게 좋아, 레고는. 레고는 그런 의미에서 방송하기 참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4x1 올려주시고요. 그죠? 4x1. 아, 레고는 엄청 많이 샀는데 분해기를 하나도 못 얻었다고. 아유, 분해기. 내가 이걸 레고를 나중에 내가 이게 정리를 하는 것만 아니면, 그지? 하나를 막 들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걸 내가 어떤 거는 나중에 팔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계속 꽂아주시고요. 그죠? 다음 28번 가셔서 앞쪽에 휀다를 달아주세요. 이게 레고를 팔면은 또 돈이 생기잖아. 돈이 생기면 또 우리 방송 제작비를 쓸 수가 있잖아. 그래서 좀 약간 내가 이제 약간 애정이 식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려고 해요. 그래서 10220이었나? 10226이었나? 그 왜 소피스 카멜 있잖아. 그 제품 비행기. 그 녀석은 이제 좀 약간 중고나라나 그런 데서 좀 정리를 하려고 해요. 좀 팔아야겠어, 그 녀석은. 조금 이제 애정이 식었어. 팔고 이제 다음 제품 또 방송해야지, 그지? 좋아, 됐어. 이렇게 해서 앞부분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가셔서 뭔가 탱크와 같은 느낌의 녀석을 만들고 있네요. 자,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2x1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2x1 꽂아주세요. 요런 느낌 됐죠? 이 녀석을 이제 오, 이게 느낌 있다. 이거 봐. 어떻게 되는지. 요렇게 꽂아주는 거야. 이렇게 하시면, 아, 또 레드님 스티커 한 개. 내가 제일 잘 나가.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탱크. 이게 보면 그 트럭 위주에 이렇게 또 컴프레셔 탱크라 해야 되나? 이런 탱크들이 좀 많이 달려있죠? 요런 느낌까지 살려주는 우리 제품입니다. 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정리를 해주도록 합시다. 딱 보아하니 내 스타일이구만. 스티커 다시 한 번 더 한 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내일 또 방송 랭킹 진짜 많이 오르겠다. 그치? 내일 방송 막 랭킹 많이 오르겠어. 여러분 덕분에. 그러면서 여러분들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저희 방송 꽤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제 추천, 랭킹 이제 1000등이야 계속, 그지? 반대편도 계속 꽂아주세요. 이런 느낌. 아, 까까마 시정님. 까까마 시정님 또 5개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까까니까 생각나는데 우리 조만간 허니버터 집인가? 그것도 방송해야 될 텐데, 그지? 그런 것도 한번 리뷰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 또 가시고요. 그 다음에 3x1입니다. 3x1, 네, 3x1을 또 꽂아주세요. 3x1, 네, 꽂아주시고요. 3x1, 3x1.
아, 또 한번 경험해보신 분이 아, 그렇게 맛있는지는 모르겠던데요 라고 하시는데, 아, 그런가요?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 그냥 평균이다, 맛없다까지는 못 본 것 같고, 그냥 대부분 평균이다 아니면 존나 맛있다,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그지? 어쨌든 저도 그 존나 맛있다든지 아니면 평균이다 라든지 어쨌든 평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먹어나 봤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34번 끝났고요. 이제 34번 가셔서 그다음에 꽂아주세요. 파랭이, 파랭이, 파랭이를 꽂아주시고요. 반대편도 파랭이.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약간 그 트럭 특유의 느낌이 있도록 이런 약간 뭐랄까 이걸 뭐라 해야 되지? 핀? 축? 뭐 핀이라 해야 되나? 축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녀석들의 브릭이 상당히 많은 편이야. 그죠? 꽂아주시고 또 꽂아주세요. 그죠? 그러게 나도 일단 사서 뭐 먹어보, 사서 먹든가 해야지 뭐 평가를 하지, 그지? 이게 심지어 뭐 인터넷 글 보니까 허니버터칩을 그냥 한 개만 따로 파는 게 아니라 땅까지랑 묶어가지고 다른 것까지 사게 만들고 이러더라고. 그지? 너 뭐해? 인질이지, 인질. 그냥 놔주진 않겠다 이거지. 그냥 팔진 않겠다. 인질을 데려가라. 인질까지 가지 데려가셔야지 팔아주는 센스. 좋습니다. 좋아요. 아무튼 36번 가셔서 이제 핸들, 핸들 다는 또 내부를 정리해주도록 하셔야죠. 자, 2x1 가시고요. 2x1, 또 2x2 가시고요. 그 다음에 핸들, 핸들. 네, 갑시다 여러분. 좌로 우로, 네, 좌회전 우회전 가시는 또 핸들, 핸들을 꽂아주세요. 만번대 제품 하다가 이제 확실히 이런 레고 시티 제품 하니까 진짜 핸들이 아기자기 진짜 귀엽네요. 귀여워. 됐죠? 좋아. 핸들까지 가셨고요. 이제 앞부분 정리하도록 합시다. 앞부분은 진짜 이것도 만번대 제품 하다가 하니까 정말 성의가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간단합니다. 엔진룸이죠, 보통. 이거 엔진룸인데, 자, 엔진룸 뭐 그딴 거 없어. 네, 그냥 블록으로 갖다 박아버립니다. 예. 엔진룸이 그냥 파란 공간으로 차버렸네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48번 가셔서 이제 마무리를 합시다. 마무리. 자, 옆 stud brick 1x1을 가지고 이렇게 또 삼각 삼각 타일을 간단하게 꽂아주세요. 막 요런 느낌, 요런 느낌. 항상 이렇게 옆 스터드 브릭으로 이렇게 삼각 타일을 썰어주면, 꽂아주면 느낌이 있어, 뭔가. 그지? 좋아. 귀여워.
주황색 라인 들어가는 게 정말 예쁘네요. 네, 그렇죠. 이게 레고가 색깔 배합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 맞아. 색깔이 정말 예쁘죠? 이게 레고 지금 제가 하는 제품이 그렇게 비싼 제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색깔 진짜 조합은 정말 센스가 쩔어줍니다, 레고가. 아무튼 이렇게 하셔서 제품 프레임까지 다 정리가 됐고요. 이제 남은 녀석은 우리 형님, 마초 형님입니다. 마초, 마초, 마초맨, I gotta be the macho man. 트럭맨을 꽂아주시죠. 트럭, 트럭. 아, 수염이 인상적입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견인하십니까? 저를 불러주세요. 견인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네, 형님이, 트럭 형님이 아주 정겹게, 정겹게 소주 한 잔 하시네요. <laughs> 자네도 소주 한 잔 하지 않겠는가? 네, 좋습니다. 좋아요. 네, 트럭 형님이었습니다. 트럭 형님. 이렇게 하셔서 우리 트럭 형님이 이제 소주 잔을 들고 머그잔을 들고 이렇게 트럭을 탑니다. 운전하시면서 소주 한잔 하시는 센스 좋습니다. <laughs> 네, 마초 형님 좋습니다. 좋아요. 600 몇이지? 60056. 네, 시티 tow truck이었습니다. 견인 트럭 좋습니다.